우·러전장에서 우크라이나 공군의 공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구일 현지 시간 우크라이나 총참모부는 자국의 공군이 지난 칠일 러시아가 점령한 헤르손 지역의 제팔십일 자주포연대 지휘소를 공습해 파괴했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공군의 이번 공습으로 적 지휘소는 완전히 파괴됐으며 사상자는 아직 확인 중이지만 이십에서 삼십 명의 러시아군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같은 날인 구일 우크라이나 공군 전투부대 소냐쉬니크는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우크라군 미그 이십구 전투기가 브랸스크 지역의 러시아군 포가르 검문소를 고정밀 공대지 미사일 AASM 두 발로 파괴하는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러시아군의 피해 사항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검문소는 두 번의 미사일 공습으로 인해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우·러전장 여러 곳에서 적에 대한 적극적인 공세를 계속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